우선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연고전을 준비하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 중앙대전 무승부가 굉장히 아쉬워서 그런지 오늘 팀으로서 연대가 굉장히 높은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팀으로서 이제 어떤 준비를 하고 경기에 임하셨나요?
저번 경기에서는 저가 경무적으로 없었는데 이번 경기에 돌아와서 저번 경기에서 다 이기고 있다가 동점을 허용하고 경기적으로 많이 후반전에 밀려서 초반부터 빠르게 득점을 한 후에 후반도 집중해서 무실점으로 경기 끝내자라는 팀에서 얘기가 나와서 저희가 그렇게 준비해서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최형우 선수 개인의 활약도 이제 빼먹을 수 없는데요. 경기 내내 엄청난 이제 활동량으로 공격에 힘을 넣어주기도 하고 수비 시에는 이제 강한 압박으로 상대를 많이 당황케 했습니다. 심지어 오늘 팀이 이제 귀중한 두 번째 골도 기록했습니다. 오늘 본인의 활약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가 골 넣는 포지션은 아니기 때문에 골 넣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득점도 하고 팀이 무실점 승리도 해서 좀 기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기 연고전을 앞두고 이제 거둘 수 있는 최상의 성적을 거두셨습니다. 연고전은 이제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
저희가 이번 연도 연고전 1무 1패인데 마지막 정기전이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꼭 승리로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